자, 스텝 사 당락 비문학 이 강 시작하겠습니다. 이백오십 쪽 펴시면 되고요. 아, 이제 기출문제들이죠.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거, 뭐 제목이나 주제는 적절한 거 물을 수밖에 없고요. 자, 이거 한번 잘 보세요. 아마 여러분들 이 문제 푸시면서 선택지 삼 번하고요. 사 번이 헷갈렸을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죠? 없었을 텐데 한번 보세요. 첫째 줄부터 보시면 계몽주의 사상가들은 명백히 모순되는 두 개의 견해를 취했다. 그들은 인간의 위치를 자연계 안에서 해명하려고 했었다. 역사의 법칙이란 것을 자연의 법칙과 동일한 것으로 여겼다 해가지고요. 여기에 역사의 법칙, 자연의 법칙 나와 있기 때문에 이제 왠지 삼 번이 연결될 것 같죠. 근데 잘 보세요. 다른 한편이라고 뭐하고 있어요? 전환하고 있네요. 다른 한편 뭐에 대해서? 진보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러면 역사의 법칙, 자연의 법칙에서 어디로 화제가 전환되는 거예요? 진보로 전환되는 거예요. 이거 조심해야 되죠. 그 다음에 그렇다면 그들이 자연을 진보하는 것으로, 다시 말해 끊임없이 어떤 목적을 향해서 전진하는 것으로 받아들인 데에는 어떤 근거가 있었던가. 우리 보세요. 질문을 던진다라는 것은 이 질문에 대한 뭐가 답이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질문을 통해서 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지금 여기선 자연의 진보에 대해서. 그래서 역사의 법칙이 핵심 화제 제목이 되는 것이 아니라 자연의 진보가 핵심 화제 제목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헤겔의 입장이 먼저 나와 있죠. 역사는 진보하는 거고 자연은 진보하지 않는다, 이런 거죠. 자연을 진보하는 것으로 받아들인 근거를 얘기하면서 헤겔은 자연은 역사와 달리 진보하지 않는다. 반면 다윈은 진화 진보를 동일한 것으로 주장했다. 즉 뭡니까? 자연의 진보, 아, 자연의 진화가 곧 진보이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덧붙는 내용들은 다윈의 견해가 가진 한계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자연이 진보하는 것인가 아닌가에 대한 것이 이 글의 핵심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따라서 역사의 법칙과 자연의 법칙이 아니고요. 자연의 진보와 진화에 관한 견해들이 가장 적절한 제목이 되는 겁니다. 그죠? 일단 전환되고 있다라는 거 잘 생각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질문 자체가 자연이 진보하는 것이냐 아니냐, 아, 여기에 핵심이 있기 때문에 이 핵심에 대한 답으로 사 번이 가장 적절한 겁니다. 좀 까다로운 문제기는 했죠. 만약에 선택지 사 번을 자연의 진보와 진화에 관한 견해들 이렇게 했으면 훨씬 더 쉬웠을 텐데 자연이라는 것을 빼버린 거죠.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건 이글 자체가 역사의 법칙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자연이 진보하는가 아닌가 여기에 대한 걸 다루고 있기 때문에 사 번이 제목으로 적절한 겁니다. 그죠? 좀 까다로운 문제였어요. 그러면 이제 핵심 개념 앞부분 한번 보죠. 이백오십일 쪽에 주제 제목과 소재 해가지고요. 단순히 글에 언급됐다고 해서 주제나 제목이 되지는 않는다는 거 조심하셔야 되고요. 이 주제나 제목을 찾는 문제에서는 역접이나 전환의 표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죠? 그래서 언제나 핵심은 역접 이후, 그 다음에 전환 이후에 있다라는 거. 이것도 마찬가지죠. 지금 보세요. 이 문제도 한번 보시면 일 문단에 이런 거 나와 있죠. 결국이라고 결론 내리고 있어요. 그래서 조선시대에는 언간의 발신자나 수신자 어느 한쪽으로 반드시 여성이 관여하는 특징을 보인다. 일 문단의 중심 내용은 이게 맞아요. 근데 이 문단 한번 보시면, 자, 이러한 사용자의 성별 특징으로 인해서 종래 언간은 내간으로 일컬어지기도 했다. 그러나 라고 뭐하고 있어요? 역접의 표지 나와 있죠. 이러한 명칭 때문에 내간이 부녀자만을 상대로 하거나 부녀자끼리만 주고받은 편지로 오해되어서는 안 된다. 그러면 보세요. 지금 일 문단에 반드시 여성이 관여하는 특징을 보이는데 근데 이것 때문에 뭡니까? 여성으로만 한정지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뭐예요? 마지막 결론은 한문 관찰이 사대부 계층 이상 남성만의 전유물이었다면 언간은 특정 계층에 관계없이 남녀 모두의 공유물이었다는 게 이 글의 핵심입니다. 여성으로 한정짓지 말고, 그죠? 특정 계층에 관계없이 남녀 모두의 공유물이었다라는, 그래서 여기에서 주제로 적절한 건 몇 번이 되는 겁니까? 그렇죠. 삼 번이 되는 거죠. 그죠? 삼 번에 언간은 특정 계층과 성별에 관계없이 이용된 의사소통 수단이었다라는 거. 지금 사 번을 답으로 택한 분들도 계셨을 텐데요. 조선시대에는 언간의 발신자나 수신자 중 어느 한쪽으로 반드시 여성이 관여하는 특징을 보인다. 근데 지금 일 문단에 나와 있는 이 내용을 뒤집어 주면서 다른 쪽으로 결론을 유도하고 있기 때문에, 그죠? 삼 번이 가장 적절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분명히 역접이나 전환의 표지 같은 거 상당히 조심하셔야 하고요. 네, 삼 번 문제 한번 가보죠. 그죠? 자, 전개 순서. 뭐 전개 순서는 언제나 올바른 걸 물어볼 수밖에 없어요. 자, 지금 선택지 보면 기역이나 리을로 시작하고 있는 기역 한번 보죠. 기역 보니까 천칠백 년대 중반 얘기를 하고 있고요. 미국 이주민들의 평균 소득이 영국인들의 평균 소득을 넘어섰다. 그 다음에 리을 한번 보죠. 그죠? 리을은 보니까 대부분의 미국인들은 남북전쟁 이후에 급속히 경제가 성장한 이유를, 그죠? 농업적 환경뿐만 아니라 십구 세기의 과학적 기술적 대전환, 기업가 정신과 규제가 없는 시장경제 때문이라고 단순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 일단 기역이 천칠백 년대 중반이고요. 리을이 십구 세기 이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일정한 시간 순서나 공간 순서를 따른다는 글의 구성 원리를 생각해보면 기역이 먼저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죠? 하지만 끝까지 내용 봐야겠죠. 그 다음에 그러나 역접이죠. 미국은 사실 그러한 분야에서는 다른 산업 국가들에 비해 특별한 우위를 갖고 있지 않았다 해가지고 일단 역접이고 그러한 분야 얘기 나와 있기 때문에 앞에 분야에 대한 어떤 언급이 나와야 할 겁니다. 그 다음에 디귿 한번 가보죠. 미국 이주민들의 평균 소득이 높아지게 된 배경 해가지고요. 기업과 지금 소재가 연결이 되네요. 낙관성과 자신감이 있었고 다소 불안정하기는 했지만 소득은 계속 증가했다. 그 다음에 미음도 보면 이처럼 초기 정착기, 초기 정착기면은 당연히 여기 나와 있는 시기가 천칠백 년대 중반하고 십구 세기밖에 없기 때문에 천칠백 년대 얘기하는 거겠죠. 그래서 가만히 보면 우리 기역과 그 다음에 디귿과 그 다음에 뭐예요? 미음이, 그죠? 이 천칠백 년대 초기 정착기에 미국인들의 평균 소득 풍요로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리을과 니은의 위상이 문제가 되는데 리을 쪽에 가만히 보니까 뭐라고 나와 있어요? 과학적 기술, 어, 과학적 기술적 대전환, 그 다음에 어, 기업가 정신과 규제가 없는 시장 경제는 일종의 분야가 나와 있죠. 그래서 기역, 디귿, 미음이 뭉쳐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리을 다음에 니은이 이어지는 게 자연스러운 구조가 될 겁니다. 일단 딴 건 몰라도요. 기역, 디귿, 미음이 뭉쳐 있어야 된다라는 것만 생각해도요. 기역, 디귿, 미음. 그죠? 그 다음에 어디, 어디요? 기역, 디귿, 미음 뭉쳐 있는 거 여기. 그 다음에 어, 사 번도 기역, 디귿, 미음이 뭉쳐 있지는 않죠. 근데 얘네가 뭉쳐 있고 천칠백 년대 초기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시간상으로 봤을 때 이 짝이 먼저 나와야 한다는 거죠. 따라서 삼 번보다는요, 일 번이 더 적절하겠습니다. 그죠? 자, 일단 이 핵심 개념 업 한번 보시면 내용 전개 순서 문제에서의 내용 구조와 관련해 가지고요. 이 동일한 소재를 다루고 있는 내용들끼리 어, 중간에 다른 내용 개입 없이 연결되어 있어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내용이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뉠 때 일정, 일정한 시간적인 순서, 공간적인 순서, 그 다음에 원인과 결과, 그리고 문제와 문제점 제시와 해결책, 이런 논리적인 구조를 갖고 있다라는 거, 이거 생각하셔야 될 겁니다. 맨 사 번이요. 어, 아주 옛날 문제예요. 벌써 이제 십일 년 전의 문제기는 한데 어, 순서 문제에서 구, 칠급 통틀어서 뭐 이게 이제 옛날 서울시가 오지선다였다는 이유도 있지만 정답률이 가장 낮았던 문제이기도 합니다. 이 문제는 보고 또 봐도 그죠? 헷갈리죠. 지금 선택지 볼게요. 가, 라 둘 중에 하나인데 가 봤더니요. 과거에는 종종 어, 언어의 표현 기능 면에서 은유가 연구되었지만 사실 은유는 말의 본질이다. 그 다음에 라 보면 언어는 한 종류의 현실에서 또 다른 현실로 이동함으로써 효력을 발휘하며 따라서 본질적으로 은유적이다. 일단 가와 라가 다 뭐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언어와 뭐에 대해서? 은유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죠. 그죠? 어, 다만 이제 우리가 여기서 선생님 가의 과거가 나와 있으니까 이게 어, 앞에 나오는 게 적절하지 않나요? 근데 무조건 그렇게 생각할 수는 없죠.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방금 전에 봤던 문제는 천칠백 년과 그 다음에 십구 세기라는 시간 표지가 다 나와 있지만 지금 여기에서는요, 나머지에서 다른 데서는 시간 표지가 나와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얘가 과거 얘기를 했다고 해서 무조건 먼저 나온다고 생각할 수는 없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보세요. 나 한번 보시면 이제 읽어올 수밖에 없는 거죠. 가와 라 중에 뭐가 먼저인지 알 수가 없으니까. 나 보시면 토대와 상부 구조는 마르크스주의에서 기본 개념들이다. 자, 데리다가 보여주었듯이 심지어 철학에도 은유가 스며들어 있는데 해가지고요. 지금 그러면 나에서는 지금 마르크스주의 데리다 얘기하면서 뭡니까?
철학에도 뭐가 있다? 은유가 있다. 그죠? 그 다음에 다 보면 어떤 이들은 기술과학 언어에는 어, 언어 중에서 기술과학 언어예요. 그죠? 은유가 없어야 한다고 역설하지만 힘주어 말하지만 은유적인 표현들은 언어 그 자체에 깊이 뿌리박고 있다 해가지고 여기서도 언어와 은유 얘기하고 있죠. 뭐 라에서도 언어와 은유였었고요. 그다음에 이제 마의 위상을 잘 봐야 되는데 예컨대 우리는 조직에 대해 생각할 때 습관적으로 위니 아래니 하며 공간적으로 생각하게 된다. 하나의 사례가 나와 있고요. 그다음에 조직에 대해서 위아래로 생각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론이 마치 건물인 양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서 기반이나 기본 구조 등을 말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가만히 보면 마가 하나의 사례가 나와 있기 때문에 마가 맨 마지막에 나와야 된다라고 착각하는 경우들 많을 겁니다. 그죠? 일단 생각해 보시고 일단 보세요. 소재별로 묶을 수밖에 없죠. 그러면 어때요? 가도 언어와 은유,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지금 나는 철학과 은유니까 소재로 묶이지 않아요. 그죠? 그 다음에 다도 언어와 은유, 그리고 뭐예요? 라도 언어와 은유기 때문에 일단 우리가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은요. 가하고 그 다음에 다, 라 같은 게 하나로 뭉쳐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가다라가 뭉쳐 있는 거 보면 사 번도 가다라, 오 번도 뭡니까? 가다라가 뭉쳐 있기는 해요. 나머지 위상이 중요한데 여기서 이제 마가 예로 시작하고 있다 보니까 오 번을 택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을 텐데 우리가 이 생각을 하셔야 되죠. 예라는 것은 앞부분의 내용에 대한 사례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한번 보세요. 마가 맨 마지막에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나 다음에 마가 나온다면, 그죠? 사 번 아니면 오 번이니까, 그죠? 어, 사 번 아니면 오 번이니까 마가 맨 마지막에 나오게 되면은, 그죠? 지금 나 다음에 마가 나온 구조로 봤을 때 나의 마지막이 철학에도 은유가 스며들어 있다로 마무리되고 있고요. 근데 마의 사례는 조직에 대해서 생각할 때라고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나의 철학에도 은유가 스며들어 있다는 사례에 마가 나올 수가 없는 거죠. 그렇게 본다면 어, 어떻게 나와야 돼요? 마 다음에 나가 나오는 게 자연스럽습니다. 한번 보세요. 마의 마지막 내용이 뭐죠? 이론이 마치 건물인 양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서 기반이나 기본 구조 등을 말한다 해가지고 지금 보니까 나의 마르크스주의가 하나의 이론이고요. 토대와 상부 구조라고 해서 마르크스주의라는 이론을 건물처럼 기반이나 기본 구조라는 거, 어, 구조 이렇게 해서 오히려 그죠? 마 다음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나가 이어지는 게 자연스럽고요. 그 다음에 소재면에서 봤을 때도요. 나 혼자 어디로 확장하고 있어요? 철학에도 은유가 스며들어 있다라고 해가지고요. 소재가 전환되고 있죠. 그래서 가다라가 뭉쳐있고 마가 떨어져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죠? 아, 가다라가 뭉쳐있고 나가 떨어져야 되고요.
그리고 마에 나와 있는 예라는 것이 지금 나의 철학에도 은유가 스며들어 있는 예가 되지는 않고요. 오히려 이론을 건물처럼 생각하는 것의 구체적인 사례가 마의 마지막 문장의 내용의 사례가 나에 나와 있기 때문에 마 다음에 나로 이어지는 게 자연스럽습니다. 그래서 가다라 뭉쳐있고 마, 나로 이어지는 사 번이 여기서는 가장 자연스럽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죠? 한번 보세요. 우리가 이제 비슷한 소재끼리 묶는 것까지는 해냈는데 그 이유가 힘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특히 이런 문제는요. 내용 전개 순서 문제에서의 사례를 처리하는 거, 요거 상당히 중요한데 사례는요. 그죠? 언급된 사례를 포함하는 내용. 사례가 나오는 문단은요. 언급된 사례를 포함하는 내용을 다룬 문단 뒤에 나오는 것이 적절합니다. 그래서 단순히 사례가 제시돼 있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뒤에 나올 것이라고 생각하기보다는요. 그 사례가 앞문단의 내용에 포함되는 것인지 꼭 점검을 해보셔야겠습니다. 그죠? 이 문제 지금 다시 봐도 까다로운 문제죠. 그다음에 오 번 보시면요. 논리적인 구조 묻는 건데 자주 나오는 형태는 아닙니다. 예전 서울시 문제에서나 이런 게 나왔던 거고요. 뭐 서울시는 지금도 가끔 따로 시험 보기도 하죠. 자, 지금 보니까 내용 한번 가보죠. 일단 선택지 나와 있는 요 용어들 모르시면 안 되고요. 자, 자유란 인간의 특성 중에 하나로서 한 개인의 스스로 판, 한 개인이 스스로 판단하고 행동해서 결과에 대해서 책임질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한다. 일단 자유가 무엇인가 개념 얘기해주고 있고요. 자, 그러한 능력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개인이 사회적인 여러 제약들, 가령 정치적, 경제적, 문화적 제도나 권위 혹은 억압으로부터 거리를 유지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러나 그 거리가 확보되면 될수록 개인은 사회로부터 고립되고 소외당하며 동시에 안정감과 소속감을 위협받을 뿐만 아니라 새로운 도전에 적나라하게 노출된다라는 거, 그죠? 자유를 확보하기 위해서 거리를 유지하면 뭡니까? 위협받고 그 다음에 도전에 노출된다. 그래서 뭐예요? 고독감이나 소외감, 무력감이나 불안감으로 벗어나기 위해서 자유로부터의 도피를 감행하게 된다는 결과가 나와 있는 거죠. 따라서 얘는 원인과 결과로 이어졌다고 볼 수 있을 겁니다. 그죠? 이런 원인들 때문에 자유로부터 도피하는 결과가 나타난다는 게 되는 거죠. 자, 여기서 가장 많이 택한 오답이 이 번인데요. 이건 가장 많이 택한 오답과 비교를 해보죠. 이 번 보시면 보편과 특수 이렇게 해서 나와 있어요. 그죠? 그러면 보세요. 우리 왜 보편이라는 말 자체가 모든 것에서 공통되거나 들어맞는 거고요. 특수는요. 그죠? 전체가 아니라 특정 부분에 한정되는 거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 보면 개인들이 그래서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모두 자유로부터 도피를 감행하게 된다라고 해가지고요. 특정한 부분에 한정되는 것이 아니라 인간과 그 개인들이 자유를 추구하기 위해서 거리를 두다 보면 여러 가지 안 좋은 점이 생기기 때문에 자유로부터 도피를 감행하게 된다는 전체가 하나의 보편론, 일반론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선택지 이 번 같은 경우는 특수라는 게 나타났다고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죠? 이거 한번 잘 보시고요.
자, 여기서 개념 잘 보죠. 보편과 특수, 일반과 사례가 좀 비슷하게 되는데 일단 보편이나 일반은요, 전체가 그렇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특수나 사례라는 것은 뭡니까? 특수 같은 경우에 특정 부분에 한정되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인 진술이 나왔을 때는 특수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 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사례 같은 경우도 구체적인 전체에 포함되는 어, 특정 부분, 구체적인 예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용어들은 잘 정돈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어, 오 번 같은 패턴의 문제는 근간에는 거의 나오지 않는 문제입니다. 자, 육 번까지 한번 가보죠. 어, 이 문제도 되게 까다로웠죠. 가장 적절한 것은 이라고 해가지고요. 중간에 들어가 있는 거고요. 얘가 말들이 되게 비슷해 보이죠. 다행스러운 건 뭐가 맨 앞에 주어져 있어요? 가가 맨 앞에 주어져 있어요. 그럼 한번 가보죠. 자, 아마 여러분들 이 문제 푸시면서 일 번과 삼 번이 헷갈리셨을 겁니다. 어, 당연히 이제 교재나 자료 먼저 풀고 지금 듣고 계신 거죠. 한번 보세요. 그러면 일단 가는 주어져 있으니까 우리말 다듬기는 국어 속에 있는 잡스러운 것을 없애고 순수성을 회복하는 것과 복잡한 것을 단순하게 하는 것으로 이해된다. 그 다음에 또한이라고 추가하면서 그것은 복잡한 것으로 알려진 어려운 말을 뭐로? 쉬운 말로 고치는 거. 그 다음에 이렇게 볼 때라고요. 요거 지금 앞 내용 가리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말 다듬기란 한마디로 어 요거 전체 내용 요약하는 거네요. 고운말, 바른말, 쉬운 말을 가렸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생각할 수 있죠. 여러 가지가 한꺼번에 나와 있으면서 앞에 거 가리키고 한마디로라고 요약해주고 있잖아요. 그럼 적어도 다 앞에 고운말, 바른말, 쉬운 말에 대한 언급이 순서대로 나와야 할 겁니다. 그죠? 일단 벌써 나를 보니까 뭐가 나와 있어요? 쉬운 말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 삼 번에 해당하는 거. 그죠? 이제 라까지 보니까 이제 여기서 헷갈리는 거예요. 뭐 때문에? 따라서라고 역시 결론 유도하는 표지가 있기 때문에 어 라가 맨 마지막에 나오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일 번으로 가는 거죠, 사람들이. 근데 잘 보세요. 내용을 봐야 되죠. 우리말 다듬기는 잡스러운 것으로 알려진 더러운 말 및 외국어를 가능한 고요로 재정리하는 것과 비속한 말이나 틀린 말을 뭐라고요? 고운말, 그 다음에 표준말로 바르게 하는 것이다. 어 그러면 뭐예요? 어, 더 포괄적인 내용을 담고 있는 건 다가 될 수밖에 없죠. 왜냐면 여기서 고운말, 그 다음에 뭐예요? 바른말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순서 보면 라에서 고운말과 바른말, 그 다음에 나에서 쉬운 말, 그죠? 그 다음에 다에서 라에 나와 있던 고운말, 바른말, 쉬운 말, 요게 요약하면서 더 많은 내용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다가 맨 마지막에 나와야 되고요. 다에서 언급한 순서대로 앞에서 언급이 돼야 되기 때문에 정답은 일 번이 아니고 삼 번이 되는 겁니다. 그죠? 어, 이런 문제들은요, 기준점을 정확히 잡으면, 그죠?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죠? 자, 다와 라가 둘 다 한마디로 따라서 이렇게 나와 있기는 하지만 더 많은 소재를 다루고 있는 게 다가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라에서 고운말, 그다음에 바르게 하는 거 바른말, 그리고 나에서 쉬운 말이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라, 나 이어지고 다에서 라와 나에서 언급한 것들을 한꺼번에 묶어서 정리하는 패턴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괜찮으시겠어요?
자, 핵심 개념 up 해가지고요. 글의 전체와 부분의 구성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우리 앞에서도 했던 거죠. 전체적인 내용이 처음에 나올 때는요. 핵심 소재를 언급한 순서대로 다음 문단의 내용이 이어지고요. 그 다음에 전체가 마지막에 나올 때 우리 방금 봤던 것처럼 이렇게 볼 때 한마디로 뭡니까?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이제 마지막에 나올 때는 이 앞에서 일 번에 대한 얘기, 이 번에 대한 얘기, 삼 번에 대한 얘기 해준 다음에 마지막에 모아서 정리하는 패턴이 되겠죠. 어, 소지끼리, 유사한 소지끼리 뭉치는 것도 신경 쓰셔야 하고요. 그죠? 그 다음에 어, 전체 표지 이런 것들 충분히 활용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자, 이 강은요. 요 정도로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삼 강에서 이제 사실적인 독해 마무리하죠.